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어린이날이어서 영상도 하루 쉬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좀 가졌다. 오늘 또 비오는 지역이 많은데 다들 피해 없이 주말 잘 보냈으면 한다. 그럼 좋아요 눌러주고 프로토 승부식 52회차 분석 바로 시작할게. K리그 제주 대 포항. 리그 5위 제주 대 리그 3위 포항 간의 매치다. 지난 라운드에서 홈 강세의 대전한테 무려 3대0 대승을 거둔 제주야. 그리고 홈에서 인천한테 시즌 첫 패를 당한 포항 간의 매치인데, 일단 제주는 비가 지금 그쳐가지고 축구하는데 큰 영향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된다. 제주가 이번 시즌 홈에서 1무 3패의 초라한 성적을 기록 중인데 포항을 상대로 홈 첫 승을 아마 노릴 테지만 쉽진 않으리라고 생각이 돼. 일단 제주 기존 부상자들이 꽤 돌아오긴 했지만 이번에 다시 구자철이 햄스트링으로 결장할 가능성이 매우 크지. 포항 역시 김인성의 퇴장 징계랑 정재의 햄스트링으로 결장이 예상되는데, 그래도 확실한 그 득점력을 보이고 있는 고용준이 건재하고 김기동 감독의 경기 후반 선수 교체에 의한 득점이 정말 많은 포항이기에 나는 이거 두 팀의 박빙의 승부를 좀 벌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돼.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로 도전해 보도록 할게. 분데스리가 호펜하임 대 프랑크푸르트. 리그 15위 호펜하임 대 리그 9위 프랑크푸르트 간의 매치다. 일단 호펜하임은 강등권하고 승점이 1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에 남은 잔여 경기는 매경기 올인해야 되는 상황이야. 반면에 프랑크는 이번 시즌 챔스도 나갔다가 나폴리한테 개털리고 그 뒤로 쭉 하락세를 타고 있는데, 지금 시즌 9위, 지금 9위라는 성적이 프랑크 이름에 좀 걸맞지 않은 순위지, 현실적으로 유로파 컨퍼런스는 노려볼 수 있는 프랑크인데 그게 뭐 그렇게 크게 동기부여가 있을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이 돼. 하지만 호펜하임의 수비진 지금 부상이랑 경고 누적으로 거의 주전 반토막 가까이가 반토막이 난 상황이지. 그래서 최근에 프랑크가 FA컵을 슈투트랑 치러가지고 프로도가 조금 당연히 있긴 하겠지만 그 FA컵에서 3골이나 넣으면서 간만에 시원하게 골잔치를 한번 했던 프랑크이기에 이번 경기에도 호펜하임을 상대로 충분히 다득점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. 그래서 난 이 경기 호펜하임 -1 핸디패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. 아우크스부르크 대 우니온 베를린. 리그 13위 아욱국 대 리그 3위 우니온 간의 매치다. 아욱국은 강등권하고 승점 3점 차로 여기도 전력으로 임해야 할 경기인데, 우니온 역시 챔스권 사수를 위해서 여기도 풀 전력으로 경기해야 되는 두 팀의 입장이다. 두 팀 다 일주일 만에 경기라 뭐 체력적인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, 결장자를 먼저 체크해보면 아욱국은 퍼스트 키퍼, 그리고 수비랑 미들진, 그리고 팀 내 최다 득점자인 베리샤 부상으로 결장하는 아욱국인데 결장자가 좀 돼. 반면에 우니온은 핵심 수비수 레이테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하는 것 외에는 특별한 결장자는 없기에 당연히 타격에서는 아웃국이 더 크다고 생각이 되지.
우니온 기세가 다소 꺾인 건 사실이지만 아웃국 역시 최근 5경기에서 3무 2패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 반등이 아직은 없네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순위도 순위인 만큼 우니온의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52회차 분석 짧게 해보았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고 나는 내일 추가 픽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내일 보자 친구들아. 잘 있어. 안녕.